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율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가는 모습부터 찍고 있는데 최대한 미니멀하게 챙겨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지금 이십오 도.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조용해봐. 네, 오늘 날씨 보이시죠? 이십오 도입니다. 그나마 해가 별로 없어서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도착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성 캠핑장을 가는데 어, 가는 길에 안성맞춤이라는 <laughs> 휴게소가 있네요. 귀엽다. 들렸다 갈까? 여기는 아직 벚꽃이 짱짱해요. 다 온 것 같아요. 여기 용설호수 캠핑장인데, 이렇게 일단은 체크인부터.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예쁘다. 아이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율입니다. 아까 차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안성에 있는 캠핑장으로 왔어요. 호수 주변이고, 제가 사는 천안은 이미 벚꽃이 다 떨어졌는데 여기는 벚꽃이 기가 막히게 펴있네요. 어떻게 그렇게 비와 추위를 견디고 이렇게 살아남았지? 확실히 저는 천안권 자체가 좀 산지가 많아요. 논밭, 산지가 많아서 이렇게 물, 호수, 강가 이렇게 보면 좀 기분이 색다르고 오히려 좋더라고요. 윤슬도 너무 좋고, 일단 어느 정도 세팅을 해놨으니까 가볍게 맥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그 수원 스타필드를 갔는데 요거 팔더라고요. 무지에서 캔쿨러 만 팔천 원이었나? 제가 스노우피크 캔쿨러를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기능은 똑같아요. 잘 쓰겠습니다, 무지님. 자, 아, 이거 좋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짠!
아, 이렇게 와보면 이쪽에 관리 사무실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시면 매점이 있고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남자 화장실이 왼쪽, 여자 화장실 오른쪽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솔직히 청결 상태가 막 그렇게 엄청 좋지는 않아요. 하지만 화장실에서 보는 view도 미쳤다. 이게 화장실 view입니다. <laughs> 기가 막히죠? 지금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도 요즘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관심을 가져주고 계셔서 제가 이렇게 좀 촬영하고 찍을 맛이 좀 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하고 댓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쪽 제가 여기 지금 십이 번 사이트거든요. 근데 저쪽 일 번 사이트까지 일자로 쭉 이어, 이어져요. 가로로. 저쪽까지 가보고 싶은데 저쪽에 지금 많이 차 있어서 가기가 조금 민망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맥주나 열심히 마시겠습니다. 아이샤. 창작을 좀 넣어놓고, 원래 오늘 화목난로로 난방을 좀 하려고 했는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영상 중간에 여기가 어디 캠핑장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몽벨 파이어핏 화롯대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꺼낸다. 끝. 캬, 편하다 편해 진짜. 자, 그리고 하나 더, 오늘 신상 하나 더 있어요. 아, 제가 원래 미니멀 웍스 파워스토브를 좀 구해, 구매해 보려고 했거든요. 아, 와이프가 선물해 준다길래 주문해달라고 링크를 두 개를 보냈어요. 이거 이거 중에 고민 중이다. 사하라를 구매를 했더라고요. 요걸로 맛있는 저녁을 좀 해 먹을 겁니다. 밑에 다리만 연결해주면 끝입니다. 얼마 전에 이걸 사고 집에서 홈캠핑을 했어요. 텐트만 안 치고 뭐 캠핑 테이블 펴고 의자 펴고 뭐 이렇게 했는데, 야, 이거 집에서 쓸 건 아니에요. 확실히 불이 너무 세서 무섭더라고요. 오늘 마음껏 마음 놓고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기대된다. 저는 뭐 제 예전 영상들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해 떨어지고 뭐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 다섯 시 반, 저녁을 먹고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Hi hi 냐옹, 이리 와. 아이고 예뻐라. 전 캠핑장 와서 이렇게 고양이 오는 거 처음 봤어요. 와, 귀여워. 팡팡. 남자야 여자야? 어쨌든 형아 밥 먹어야 되는데. 아, 이제 고양이 간식 같은 것도 좀 가지고 다녀야겠네. 오늘은 없어. 미안하다. 진짜 없어 오늘. 형아 불 붙여야 돼. 오늘 먹을 음식은 바로바로 낙새우입니다. 자, 불을 한번 켜봅시다. 열어놓고. 음, 괜찮네. 아, 안돼 안돼. 아, 근데 오늘은 진짜 불 안 떼도 되는 느낌이네. 근데 딱 떼기 좋긴 해요. 그리고 이거랑 먹을 햇반. 와, 냄새. 냄새 미쳐. 저는 비록 빌라 view, 벽돌 view를 보고 있지만 보고 계신 구독자 혹은 일반 시청자분들은 이렇게 좋은 배경을 벗삼아 저랑 같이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제가 지금 이 사이트가 십이 번 사이트인데 화장실이랑 매점이 진짜 뛰면 오 초 거리에 있어요. 제가 새벽에 화장실을 좀 자주 가는 편이에요. 제가 캠핑장에서 숙면을 잘 못 취해서 그래서 화장실 옆으로 했습니다. 항상 눈치 보이더라고요. 막 새벽에 화장실 가려면. 하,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짠. 아, 와, 진짜.
음. 아. 이번엔 꿀주. 음. 이거 바로바로 낙새우 드셔보세요. 제가 낙지호롱구이 그거 양념된 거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이거 일 등. 진짜 맛있어요. 한 번만 드셔보세요. 매운 거 못 드시면 좀 어려울 것 같고, 한 신라면 정도 즐길 줄 안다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우씨, 모기가 있네? <gasps> 물렸네? 와, 잠깐만. 자, 이제 요 친구는 다 먹었고, 낙곱새는 클리어. 다음, 이번엔 츠쿠네인가? 그 일본식 뭐 이렇게 뭐 고기 뭉쳐가지고 한 그런 건가 봐요. 숯불에 한번 샥 구워 먹는 걸로. 너무 더워서 불을 더 안 살려놨더니 다 꺼져버렸어요. 자, 이쪽에, 이쪽에. 와, 빼놓고 한번 먹어보자. 보이시나요? 와. 아.
이 캠핑장 바로 건너편에 되게 대형 카페가 있어요. 근데 카페에서 노래를 엄청 크게 틀어요. 여기까지 좀 정말 잘 선명하게 들릴 정도로, 모르는 노래가 나와도 어떤 가사인지 다 들릴 정도로 노래가 나와요. 혹시나 이 캠핑장을 방문하실 분들은 그 점은 참고하십시오. 이제 캠핑장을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안성의 용설호수 캠핑장이라는 곳입니다. 제가 이용한 사이트는 십이 번 사이트고 제일 구석진 자리예요. 다른 사이트들보다 사이즈는 조금 작고요. 하지만 텐트 옆에 바로 주차 가능하고, 음, 리빙 쉘까지 다 치고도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넓이입니다. 개인적인 추천은 십이 번, 그러니까 여기를 제가 선택한 이유는 하나예요. 독립적인 사이트였고 다른 사이트랑 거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했던 거고, 전 촬영 때문에. 그게 아니고 그냥 즐기는 목적이라면 팔 번, 육 번, 팔 번 정도가 가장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육 번, 팔 번은 바로 위에 벚꽃나무가 이렇게 약간 내 머리 위로 덮이는 정도로 나무가 큽니다. 잘 즐기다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이제 요 불만 조금 잠잠해지면 그때 설거지를 좀 하고 올게요. 너무 활활 타고 있어서 못 가겠다. 정리까지 다 끝냈고, 이 맥주는 갤럭시 버스트라는 맥주예요. 아, 아 이럴 때 또 인센스 하나 태워야지. 오늘은 콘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아, 오늘도 모두 수고 많으셨고, 저는 이제 집에 있는 토끼 같은 새끼들이랑 영상통화 좀 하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최대한 안 부은 좋은 모습으로 뵙길 바랍니다.
아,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너무 잘 잤습니다. 이야, 좋다. 아, 환기 좀 하고. 아, 아, 아침밥 좀 먹을까요? 오늘 무파마. 반갑습니다, 여러분. 뭐 새벽에 비 오네, 바람 많이 부네, 기상청 거짓말이었습니다. 너무 깔끔했어요, 진짜. 다만 그 낚시하시는 분들 조금만 다 좋은데, 아, 뭐 잡았다 이렇게는 안 하셔도 되잖아요, 새벽에. 아쉽습니다. 라죽 해 먹을 겁니다. 아, 맛있겠다 진짜. 아, 맛있겠다. 와, 씨. 아, 꼬들면 딱 좋네. 와. 음, 몇 번 먹으니까 없네. 음, 좋아. 음흠. 아시죠? 이거 면 좀 남아야 맛있는 거. 밥만 있으면 또 좀 그래요. 면이 살짝 있어줘야 돼.
좋네. 아, 벌써 한 이십 분이 지났네. 자, 이제 저는 집에 토끼 같은 새끼들이 기다리기 때문에 정리를 또 해야겠죠. 아, 가기 싫다. 너무 좋네 여기.